자, 이 토티 투표가 시작됐죠. 음, 저는 일단 이렇게 투표를 할 건데, 음, 마지막에는 메시를 넣어야지. 그러면 이런 애니메이션이 나오게 됩니다. 일단 후보에 되게 다양한 선수들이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좀 유력한 선수들하고는 일단 블라호비치 기대되고 노미로 나올 거니까 수아레즈나 네이마르, 음바페 등등도, 음바페도 사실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케인은 아, 아니야. 어쨌든 음바페, 호날두, 벤제마까지 해서 음바페, 호날두, 벤제마, 살라, 레반, 메시 중에 공격수 나올 것 같고, 저는 미드필더 일단 손흥민, 더브라이너, 밀너를 뽑았는데 또 인기도 있으니까 아마 부페도 가능성이, 부페는 힘들긴 하겠다. 사실 실력은 카제미르도 될 것 같고, 이번 조르지뉴 캉테도 은근히 좀 가능성이 있죠. 키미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모드리치도 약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. 음. 수비도 저는 일단 그 제가 생각했을 때 실제 실축 기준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 아놀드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폰지도 그렇고 하키미도 그렇고, 어 그리고 마르키뉴스도 가능성이 좀 있고 그 정도 될 것 같고, 음, 하, 음. 키퍼는 솔직히 다 잘했지만 아마 맨디랑 오블락의, 아 오블락이래, 맨디랑 돈나루마의 싸움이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맨디는 챔스 들었고 돈나루마는 유로 들었으니까. 그리고 호날두, 사실 저는 호날두 토티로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이게 너무 비쌀 것 같아. 그래서 노미로 나와야 차라리 뭐 삼카든 은카든 이렇게 접근이 가능한 가격일 텐데 토티로 나오면 사실 너무 비쌀 거니까 어, 일단 그 부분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저는 이렇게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